다크 오리진 토스전입니다. 즐거운 토요일 오후 2시 반 스타 시작합니다. 이번 주에 회사 업무가 너무 고돼가지고 어저께 12시쯤 잠들었는데 눈 떠보니까 오후 1시더라고요. 13시간을 그냥 한 번도 안 깨고 잠들어 버렸네요. 아, 알람 맞춰놓을걸. 너무 아깝네요, 시간이. 안 그래도 주말 시간이 일찍 가는데, 아, 황금 주말 오전을 날려먹었다는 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래도 몸이 너무 피곤하면 잠을 자는 게 맞긴 한데 너무 좀 많이 잔 것 같습니다. 다크 오리진 1대1 맵이에요.
필요합니다.
게이트 짓고 최소한 내 본진이라도 한번 훑고 이런데 정찰. 내 본진 훑었지만 어디든 게이트 지을 자리가 많은 곳이거든요. 근데 삼룡에 게이트 지을 수도 있고 이런데 게이트 지을 수도 있고. 근데 여기서 만났죠? 그러면은 뭐 정상적으로 하는 거죠 지금. 만약에 여기서 안 만났으면 이상한 거 했을 수도 있지만 상대도 개서치인데 상대는 본진을 훑고 온 건 아닌 것 같은지 저보다 약간 빠르네 정찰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씨. 오케이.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기싸움이거든요 이런 거. Zealot 찍어라 이거예요. Zealot 찍어라. 째지 말고 zealot 찍어라. 안 그럼 dragoon 나올 때까지 저거 부실 그게 없거든요. Zealot 찍었고 probe가 저거 많이 때렸으니까. 아, 근데 내 pylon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늦은 다크 한번 써볼까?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상대 probe를 제가 잡지 못했거든요. 그 말은 곧 probe가 정찰하러 다시 올 수 있어요. 지금 제가 일꾼이 많은 상황입니다. 이런데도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충분히. 봐봐. 딱 여기 숨어 있죠? 늦은 다크 한번 가볼게요. 아, probe 까비. 결과론적으로 좀 미리 아둔 올려도 될 법했을 법하네요. 너무 늦은 다크인가? 이게 맵 특성상 여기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Dragoon 하나 더 찍은 이유는 상대는 zealot dragoon 원질 원dragoon 최소 있으니까 오면은 좀 봐봐, 이렇게 오니까 이렇게 최소 찍어 놓은 거예요. 본인이 zealot 하나 찍은 거를 손해라고 지금 생각하고 그거를 이용하려고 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상대가 잘해. 전적에서도 느꼈지만 혹은 뭐 정찰 이러면서 다크 쓸 수도 있겠는데 다크 쓸 수도 있습니다. 이러면서 좀 늦었으니까 혹시 모르니까 캐논 하나만 박자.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일부러 딴 데다 그만큼 컨 신경 덜 쓰라고. 죽던 말던. 다크 지나가는 거 방금 봤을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다크 배제네. 이래서 늦은 다크가 잘 통한다는 거예요. 늦은 다크가. 아니구나. 다크 로보는 올렸지만 로보 올려도 다크 배제 하거든요. 로보는 올렸지만 다크 배제. 이겼죠. 게이트 늘려, 게이트. 옵저버 나왔으니까 이제 한번 올려고 하겠죠. 취소, 취소, 취소. Dragoon 모아. 아니구나. 상대 옵저버 수량에 한계가 있거든요, 이거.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 속업도 안 된 걸로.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아, 그래도 상대가 잘하네. 아, 그 와중에도 아직 그렇게 유리하지 않습니다, 제가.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옵저버를 띄워놨나 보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Templar 하나만 취소하자. 아, nice. 이런 거 크거든요? 옵저버 터지는 거.
카살레 템플라.
긴장되는 상황.
원하는 바를 말.
상대 Reaver 견제가 무섭거든요. 혹은 Reaver 대동한 정면 한방 뭐 이런 게 무서워가지고 Dragoon을 적절히 배치를 해야 돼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여기 지금 옵저버,
연구 완료.
여기 Reaver 내릴까봐 여기 Templar 하나 배치, 정면 대비.
내 생각은 카살레 템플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bserver가 나왔다라는 거는 방금 하나 터짐에도 불구하고 또 observer가 나왔다라는 거는 상대가 Reaver를 좀 덜 쓰는 걸 수도 있겠죠. 여기 Dark가 있었구나. 아이고 아까워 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건 반드시 잡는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그대 생각은? 그대 생각은? 제라하. 원하는 바를 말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대 생각은? 제라하.
상대 수량 확인, 리버.
그대 생각은?
오케이. 이러면 좀 리버가 무서운 타이밍은 지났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내 생각은? 기다렸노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Templar mana 짱짱하거든요. Templar 좀 앞장.
부름에 응하라. 원하는 바를 말하라. 제라하.
mana 짱짱합니다, Templar.
부름에 응하라.
Reaver로 어떻게 안 돼요.
그리 되리라. 업그레이드 완료.
GG 나오죠.
원하는 바를 말하라.